안녕하세요. 두둥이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이제 잠깐 뜨다가 멈추었다가 이제 또 다시 뜨고 있는 꽈배기 목도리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제 요거 도안 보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음 지금 제가 뜨는 거는 몇 단을 뜨는지 세보지를 않았네요. 세보진 않았는데 이제 이렇게 도안이 도안을 제가 직접 만들어서 뜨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첫 번째 홀수단이에요. 그래서 홀수단이 홀수단이 이제 좌측에서 우측으로, 좌측에서 우측으로, 물론 이제 뭐 홀수단, 짝수단 다 똑같지만 좌측에서 우측으로 진행이 되는 방향이잖아요. 그래서 우선은 겉뜨기 다섯 개, 겉뜨기 다섯 코를 떴어요. 이제 다섯 코를 겉뜨기로 뜨고, 자, 이게, 이게 도안을 보시면 좌측이 먼, 좌측으로 향하는 그림이 먼저예요. 왜냐면 이쪽으로, 이쪽, 왼쪽, 왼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림에 보시면, 도안에 보시면 이게 겉, 요게 겉으로 그려져 있고 이쪽 거는 아, 밑으로 그려져 있죠. 근데 이쪽 게 먼저 이제 뜨잖아요. 이제 우측에서 좌측으로 가니까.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첫 번째 쓴 게 앞에 그려져 있기 때문에 세 코를 먼저 앞쪽으로 빼놓고 해요. 앞쪽으로 빼놓고 뒤 코를 먼저 이제 뒤 코를 뜨게 돼요. 뒤에 거를. 그래갖고 자, 이제 꽈배기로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꼬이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앞에 거는 걸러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개를 앞으로 두든 뒤로 두든 뜨지 않고 두고, 이게 세, 세 개가 그려져 있으니까 세 코가. 그래서 세 개는 무조건 앞으로 두든 뒤로 두든 먼저 뜨지 않고 빼놓고, 그리고 나머지 세 코를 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이게 그림이 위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세 코를 씌우는데 앞쪽으로 넘겨 놓는 거예요. 그림이 앞으로 돼 있으니까. 이제 볼게요. 제가 지금 이거 대바늘을 떨어뜨렸어요. 여기 이제 장갑 바늘인데요. 장갑 바늘로도 하고, 아니면 뭐 요런 핀들 간단하게 집에 있으면 이런 거 써도 되고, 이제 사실은 요거 꽈배기 뜰 때 이렇게 지그재그로 생긴 바늘이 있는데, 어, 빼, 빼놓고 하는 게 있는데 제가 지금 그걸 어디다 뒀는지 찾지 못해서, 그게 없으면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을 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요 그림이 아까 설명한 것처럼 앞으로 돼 있죠. 세 개가. 그럼 이제 세 코를 이렇게 세 코를 뺐어요. 그리고 앞으로 그냥 뒀어요. 앞에 두고, 저는 이제 continental 스타일로 주로 이제 뜨개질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빼놓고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빼놓고, 자, 뒷코 세 코, 세 코가 이제 뒤로 뒤로 그려져 있죠. 뒤로 뒤로 뒤에 거 뜨는 거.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보세요. 요 그림대로죠. 자, 겉에 코 세 코, 세 코 앞쪽으로 놨고요. 뒤에 거 뜨는 거예요. 세 개 뒤에다 놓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뜨고 두고 그대로 두고 안 빠지게 조심해서 두고 요거 요거 쉬었던 거 앞에 쉬어놓은 거 잡아다가 잡아서 잡아서 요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꽈배기 뜨기를 내려놓고 자, 이렇게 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도안에 그려놓은 거 보시면 자, 겉뜨기 아홉 코 뜨고 여기로 넘어갈 거예요. 옆에 요, 요쪽 꽈배기로. 그래서 보시면 이제 우선은 아홉 개를 뜰게요. 아홉 코를 보여드릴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떴잖아요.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게 안 빠지게 조심해서 잘 놓고요. 보면은 요렇게 이렇게 모양이 반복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제 똑같이 반복을 하기 때문에 반복을 하기 때문에 이 모양이 규칙적으로 똑같은 방향으로 꽈배기가 떠져요. 근데 이제 이거는 내가 어떻게 도안이 만들어져 있는 걸 보면서 뜨셔도 되고 내가 나중에는 만들어서 뜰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좌우를 바꿔가면서 꽈배기 뜨기를 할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쭉 이대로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그대로 위로 네 단, 다섯 단째 다시 반복을 하는 거예요. 위로 네 단 뜨고 또 이거 반복하고 위로 네 단 뜨고 겉뜨기 하는 홀수단에서 반복하고 이거 쭉 하면은 이제 이게 반복해서 쭉 나오는 거죠. 근데 여기는 앞으로 내놓고 있잖아요. 근데 요거, 요거 이제 옆에 거 요거는 자, 도안에 또 보시면은 자, 좌측이 먼저라고 되어 있잖아요. 좌측. 좌측이 먼저 바늘을 빼놓, 빼놓는 부분이에요. 여기다 적어야 되겠어요. 나중에 저 이렇게 항상 적어놔요. 그럼 이게 뒤로 가 있잖아요, 그림이. 좌측이 먼저인데 좌측으로 이 그림이 가 있는 게 먼저인데 요거를 뒤로 빼놓는 거예요. 뒤로 가 있으니까. 그리고 빼놓고 요거 먼저 뜨고 그리고 뒤에 거 뜨는 겁니다. 자, 이 보시면 자, 이제 또 뒤로 빼놓을게요. 그림대로 뒤로. 자, 하나, 둘, 세 코 뒤로 뺐어요. 자, 뒤로 빼고요. 빼놓고 그냥 안 빠지게. 자, 요 그림대로 뒤로 빼놓은 상태고, 요거 이제 앞에 거, 요 앞에 있는 거, 요 뒤로 빼놨잖아요. 요 그림대로 뒤로 넘겨놨죠. 넘겨놓고 앞에 거 세 코 뜹니다. 먼저. 자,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하고 요거를 자, 얘는 쉬어주고 앞으로 놓으셔도 되고 뒤로 놓으셔도 되고 편하게 요것만 겉뜨기가 되면 돼요. 요렇게 이제 바늘이 이제 실이 겉뜨기 방향으로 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얘를 떠주는 거예요. 뒤로 보내는 걸. 하나, 둘. 지금 카메라가 제 손 앞쪽에 있어서 제가 카메라를 보면서 뜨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세 개 떴죠. 그리고 요거 이제 빼놓고 요거 나머지 뜨기 되는 거죠. 세 코씩 잘 했나요? 둘, 세 개. 아, 이 하나 빠졌다. 어, 다시 해야 되네. <laughs> 이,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럼 이제 다시 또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어쩔 수 없어요. 다시 떠야 합니다. 자, 뺐죠. 요렇게. 다시 제자리로 놓고, 놓고, 하나, 둘, 다시 해놓고, 요건 이제 코를, 코를 찾아서 제가 요렇게 그때 보여드렸죠. 빠졌잖아요. 그러면 코바늘로 이렇게 겉뜨기로 빼서 다시 들어갑니다. 다시 떠서 보여드릴게요. 다시 할게요. 자, 계속 앞에 게 뒤로 갔죠. 뒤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뭐 실수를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를 멈췄다 다시 할 수도 있는데 실수한 부분도 그냥 보여드릴게요. 실수는 저는 워낙에 많이 하는 편이라 좀 성격이 덜렁대면 안 되는데 약간 좀 덜렁대는 성격이에요. 어떻게 공예를 하고 있는지 저도 모르겠지만 <laughs> 그래서 많이 차분해진 거죠. 공예를 하면서 진짜 많이 차분해진 거죠, 성격이. 자, 하나. 자, 뒤에, 뒤에 거. 자, 뒤에 거를 먼저 뜨는 거예요. 그리고 쉬어놨던 거를 자, 데려다가 이번엔 정확해야 되는데 그래야 영상을 안 끊는데요. 자, 중간에 멈추질 않는데요. 자, 자, 성공하자. 아, 자, 자. <laughs> 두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있죠? 자, 세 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모양이 나왔죠? 그 나머지를 뜨는 거예요. 제가 또 이거 이제 마무리하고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완성이 이제 우선은 한 단 또 떴어요. 그리고 다시 이제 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위로 위로 네 단을 더 뜨고 다섯 단, 다섯 단째에서 다시 반복하는 것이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위로 네 단을 더 뜰 거예요. 네 단을 뜨면은 다음 단이 짝수단이잖아요. 이, 삼, 사, 오. 짝수단하고 그 다음 단에 뜨게 되는 거예요. 그죠? 한번 제가 이제 중간중간 또 보여드릴게요. 이제 안뜨기, 걸러뜨기 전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안쪽에 실을 넣고 빼줘야 돼요. 겉쪽에 두고 빼시면 안 돼요. 그럼 이 하트 모양이 안 나와요. 이 하트 모양 하려면 안뜨기는 안, 안쪽에다 실을 넣고 안뜨기 하는 거랑 똑같이 이렇게 이제 안뜨기 간단하게 계속 떠볼게요. 자, 뒤에 한 단을 떠서 왔고요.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그 한 단 뜬 거는 제가 이제 치지 않고 위로 네 단을 뜨고 하나, 둘, 셋, 네 단을 또 다섯 단째에서 다시 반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요거, 요거는 이제 뭐, 어, 요 사이즈, 여기 요 높이를 정하는 부분이니까 그거는 뭐 나중에 도안을 만들거나 그러실 때 편하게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단이 작을수록, 다, 단이 이제 적을수록 이게 모양이 작아지겠죠. 꽈배기 모양이. 그리고 단이 더 넓어질수록 이 꽈배기 모양이 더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선은 위로 이제 뜨고서 또 보여드릴게요. 겉뜨기 할 때 또 걸러뜨기 한 번만 설명드릴게요. 자, 겉뜨기 할 때 걸러뜨기는 역시 겉뜨기 방향으로 실을 바깥쪽으로 놓고 그냥 한 코 빼세요. 그럼 요렇게 이렇게 이제 하트 모양이 하트 모양이 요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예쁘게. 겉뜨기는 겉쪽으로 실을 놓고 안뜨기는 안쪽으로 실을 놓고 걸렀, 걸러뜨기 빼주셔야 돼요. 그죠? 그러고 나서 계속 또 겉뜨기 갑니다.
이거는 continental 스타일. 제가 만든 영상들 찾아보시면 대바늘뜨기에서 continental 뜨기가 있거든요. continental은 왼손에, 왼손에 실을 이렇게 쥐고서 빠른 속도로 할 수 있는 반면에 이제 조금 음, 음, 손의 힘을 잘 조절을 안 하면은 이렇게 똑같이 균일하게 뜨개질 하는 게 조금 어려울 때가 있더라고요. 이제 습관이 되다 보면 되겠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좀 여유롭게 뜨개질이 된다고 해야 되나? 조금 더 느슨한, 그 대신 손은 편해요. 손도 무리가 덜 가고 편하고 굉장히 속도도 빠르고, 그래서 빠른 시간에 작품을 만드는 거는 continental 스타일을 네, 추천해드리고, 지난번에 제가 그 보여드렸던 오른손에 쥐고 빨리 하는 방법 그런 것도 있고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자, 안뜨기 걸러뜨기는 안쪽에, 안쪽에 실을 이제 안쪽이면 저를 보고 있는 거죠. 저 안쪽으로 이렇게 보게 하고, 자, 첫 번째 코 걸러 뜹니다. 걸렀어요. 그러니까 안 뜨는 거예요. 그냥 뺐어요. 그리고 두 번째 코를 자, 안뜨기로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안뜨기로, 그죠? 계속 그냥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단에 다시 이제 꽈배기 뜨기를 들어가면은 아까처럼 모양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이거는 크기는 저희가 이제 단을 몇 단을 떠서 올라가서 꽈배기를 만들어 주느냐, 그거에 따라서 꽈배기의 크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높이 크기가. 네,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자, 이렇게 음, 위로 네 단을 더 떴고 홀수단 다섯 단째, 다섯 단째 다시 반복한다고 돼 있죠. 그래갖고 여기서 다시 똑같이 이렇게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쪽에 설명드린 것처럼 다섯 코 뜨고 첫 번째 세 코, 세 코 앞쪽으로 두고 뒤에 거 먼저 뜨고 앞에 거 뜨고 이런 식으로 앞에 거는 항상 빼놓는 거예요. 앞에 세 코는 앞으로 빼든 뒤로 빼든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좀 목이, 목이 좀 쉬고 안 좋아갖고 목소리가 이제 잘 나오지 않는데요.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았어요. <laughs> 자, 이렇게 꽈배기뜨기 반복을 하시면 되는 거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방법 영상으로 찍어서 또 올려볼게요. 안녕.